오늘의 인문학 산책 주띵카와 함께합니다. 네이버 블로그 김종원 작가님과의 대화. 내가 정말 아끼고 사랑하는 달력과 일력, 질문 다이어리, 하루 한 장 내 아이 성장 일력, 매일 아침을 여는 일 분의 기적, 하루 한 줄 질문 일기, 하루 한 장 삼육오 인문학 달력. 내가 정말 아끼고 사랑하는 달력과 일력 질문 다이어리. 보고만 있어도 마음이 예뻐진다. 정말 하고 싶은 일이 있으면 먼저 글로 써봐라. 하루가 지난 빵이 여전히 촉촉하고 쫄깃한 이유는 뭘까? 촉촉과 쫄깃이 동시에 느껴진다는 것은 일단 요리사의 기술이 대단하다는 뜻이다. 기술이 떨어지면 둘 중 하나는 포기해야 하기 때문이다. 먼저 촉촉하려면 밀가루 대비 수분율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 되어야 한다. 하지만 그렇게 하면 문제가 발생한다. 너무 묽어서 반죽을 제어하기 힘들기 때문이다. 또한 제어를 잘해서 만들어도 떡처럼 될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이때 필요한 것이 체계적인 공정과 발효의 기술이다. 결국 하루가 지난 빵을 씹었을 때 촉촉하고 쫄깃하다는 것은 굳이 만드는 과정을 확인하지 않아도 요리사에게 반죽을 제어하는 수준 높은 기술과 체계적인 공정, 특별한 발효의 기술이 있다는 증거라고 볼 수 있다. 난 빵 만드는 기술을 배우지 않았다. 하지만 경험하면 바로 안다. 또한 그렇게 아는 걸 글로 쓸 수 있다. 바로 지금 쓴 글처럼 말이다. 그래서 늘 조언한다. 당신이 하고 싶은 일을 글로 쓸 수 있다면 그 일을 누구보다 잘할 수 있다. 기술을 배우려는 마음도 중요하다. 하지만 경험을 통해서 스스로 깨닫는 힘은 아름답다. 눈으로 확인하지 않아도 경험하면 바로 안다. 공간을 보면 결과가 보인다. 빵을 오랫동안 참 좋아해서 여기저기 오가는 빵집이 많은데 최근 한 곳으로 정착했다. 들어가자마자 생각했다. 여긴 반드시 맛있겠다.
이유는 보면 그냥 안다. 예를 들어 빵집 전체가 삼십 평이라면 두 평은 빵을 사기 위한 공간이고 한 평은 계산을 위한 공간이고 나머지 이십칠 평은 빵을 만들기 위한 공간인데 완전 개방된 운동장처럼 펼쳐져 있어서 빵을 만드는 과정까지 눈으로 확인할 수 있었다. 세상 일은 알 수 없다고 하지만 가끔은 보기만 해도 결과가 눈에 보일 때가 있다. 공간을 전부 빵에게 바쳤는데 그렇게 나온 빵의 맛이 그 마음을 배신할 수 있겠나. 당신의 경제적 독립을 돕는 제일 원칙. 부채, 빚도 자산이다. 빚내는 것도 능력이다. 이런 말들이 있는데 이건 정말 위험한 생각이다. 진실을 보려면 이것 하나만 알면 된다. 세상에 당신의 빚으로 먹고 사는 사람이 생각보다 훨씬 많다는 사실을 잊지 말라. 경제적 독립을 위해서 당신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빚을 빠르게 갚는 것이다. 다툼이 끊이지 않는다면 자신의 창의력을 의심해보라. 주변에 다툼이 끊이지 않는 사람들에게서 나는 창의력이 낮다는 공통점을 찾았다. 이게 대체 무슨 말일까? 한번 생각해보자. 다툼이 끊이지 않는다는 사실은 무엇을 의미할까? 간단하다. 다툼이 생길 수밖에 없는 말을 자주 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이를테면 표지, 시안 두 개 중에 어느 것이 마음에 드냐 라고 물으면 댓글이 엄청나게 많이 달린다. 생각이 거의 필요하지 않은 문제이기 때문이다. 일 혹은 이라고 쓰면 끝이다. 이유나 과정에 대해서는 쓸 필요가 없다. 하지만 거기에서 좀 더 나아가 더 좋은 표지를 위한 제안을 부탁합니다. 라고 쓰면 이제 댓글이 거의 달리지 않는다. 엄청난 생각과 창의력이 필요한 일이기 때문이다. 이게 바로 주변에 다툼이 끊이지 않는 사람들이 낮은 창의력의 소유자인 이유다. 그들은 일 혹은 이를 선택하는 삶에 머물러 있다. 일을 선택하면 이를 선택한 사람의 비난과 조롱을 받아야 한다. 물론 당하기만 하진 않을 것이다. 그래서 결국 다툼이 끊이지 않는다.
지금도 세상을 둘러보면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다투고 있다. 하지만 창의력이 높은 사람들은 그들이 전혀 예상도 하지 못한 일 점 삼이나 사 점 칠과 같은 혁신과도 같은 선택지를 보여주며 색다른 이론을 설명한다. 그 선택지는 세상에 단 하나만 존재하기 때문에 다툼이나 분쟁의 여지가 전혀 없다. 그저 스스로 빛날 뿐이다. 만약 당신 주변에서 다툼이 끊이지 않는다면 죄 없는 주변 사람들의 수준을 논하기 전에 자신의 창의력 수준을 먼저 점검할 필요가 있다. 또한 어떤 일을 시작할 때나 창의력이 높은 사람이 필요할 때는 그 사람의 주변을 잘 관찰해 보는 것도 그들을 구분할 수 있는 좋은 방법 중 하나다. 주변에 다툼이 거의 없고 평온한 나날을 보내고 있다면 그는 뛰어난 창의력의 소유자일 가능성이 높다. 카카오스토리 김종원 작가님의 생각공부. 마이클 잭슨과 김연아의 그냥 한다는 것. 마이클 잭슨에게 춤출 때 무슨 생각을 하시나요? 라고 묻자 이런 답이 나왔다. 무슨 생각을 해? 그냥 추는 거지. 김연아에게 연습할 때 무슨 생각을 하나요? 라고 묻자 이런 답이 나왔다. 무슨 생각을 해? 그냥 하는 거지. 이런 글을 읽으면 보통은 특별한 게 없구나. 그냥 하는 거지. 이렇게 생각하며 넘기기 쉽다. 그런데 그래서 변화가 없는 거다. 그냥 하는 거다라는 말이 얼마나 농밀한 의미를 품고 있는지 짐작하는 사람들은 그들의 말을 들으며 한동안 경탄과 충격에 빠져 생각에 잠긴다. 그들이 생각할 수밖에 없는 근사한 말을 전했기 때문이다. 그냥 하는 게 얼마나 힘들고 치열한 과정 끝에서야 만날 수 있는 가치인지 아는 사람은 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김종원 작가. 카카오스토리 김종원 작가님의 기적의 필사법.
연말 연초에 아이에게 들려주면 새로운 한 해를 근사하게 출발할 수 있는 말. 연말 연초에 아이에게 좋은 말을 들려주는 게 중요한 이유는 어떤 일을 시작하는 것과 끝낸다는 것은 아이의 성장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아름답게 마무리할 수 있다는 기쁨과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용기를 동시에 줄 수 있으니까요. 아이에게 아래에 소개하는 말을 들려주시며 따스한 마음도 함께 전해주세요. 시작과 끝을 하나로 연결할 수 있다면 우리는 언제나 행복할 수 있어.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 용기 속에 모든 기적이 숨어 있단다. 연말이 되니까 어때? 새로운 한 해도 우리 멋지게 살아보자. 용기를 낼 수 있다면 뭐든 이룰 수 있어. 올해 가장 기억에 남는 게 뭐였니? 좋은 것들만 기억하며 새로운 한 해를 즐기자. 나도 모르는 사이에 찾아온 나쁜 기분이 삶을 대하는 나쁜 태도가 되지 않도록 늘 좋은 마음으로 시작하자. 올해 네가 했던 모든 노력은 내년에 좋은 소식으로 돌아올 거야. 가장 멋지게 일을 끝낸 사람이 다시 멋진 일을 시작할 수 있어. 지난 한 해를 후회할 필요는 없어. 새로운 한 해를 멋지게 시작하면 되니까. 새해에 가장 하고 싶은 게 뭐야? 네가 꿈꾸는 게 이루어지길 우리도 늘 기도할게. 한 걸음 한 걸음 걷다 보면 결국 꿈에 도착하게 될 거야. 새해에는 분명 모든 것이 올해보다 더 좋아질 거야. 한마디 말은 결코 한마디 말로 끝나지 않습니다. 적절한 시기에 들려준 부모의 말은 아이의 생각을 결정하며 그렇게 아이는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을 갖추게 되죠. 그래서 학업이나 교과서, 관계나 학원 등 모든 것이 끝나고 동시에 시작되는 연초와 연말에는 더욱 아이들에게 적절한 말을 들려주는 게 좋습니다. 시작과 끝을 하나로 연결할 수 있다면 아이는 언제나 가장 큰 기쁨과 행복을 내면에 담을 수 있으니까요. 아이가 늘 근사한 말 속에서 살 수 있도록 해주세요. 띵컬 김, 김종원 작가.
김종원, 김종원 작가, 부모, 자녀, 자녀교육, 부모교육, 책 육아, 육아, 초등, 초등맘, 연말, 연초, 한마디, 홈스쿨링, 부모의 말. 인문학의 대가 김종원 작가님의 일력 낭송입니다.
하루 한 장 삼육오 내 아이 성장 일력. 지식은 우리에게 자유를 줍니다. 가만히 앉아서도.
멀리 날아갈 수 있게 해주죠. 하루 한 장 삼육오 인문학 달력 엄마의 낭송입니다. 지금 하는 일을 좋아할 수 있다면, 그리고 좋아하는 일을 잘할 수 있다면 언제나 행복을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아이와 엄마의 낭송이 이어집니다.
매일 아침을 여는 일 분의 기적. 나는 최선을 다하는 나만의 방식을 사랑하고.
그 결과가 뭐든 기쁘게 생각한다. 나의 어제는 오늘의 자부심이다.